자, 대학생이 사용할 고성능 노트북을 구매를 했고요. 이 제품은 고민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 기준이 고성능이어야 되고 또 화면이 커야 돼요. 그래서 17인치의 노트북을 구매를 했어요. 잘 도착했는지 어떤 모양새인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품 박스 주변을 큰 에어캡이 쭉 둘러서 있었고요. 이건 안전하게 도착하는 거 도움되겠죠. 그리고 사은품으로 준 있으나마나한 마우스, 이것도 한번 감아서 주셨고, 그리고 메탈 코팅 노트북 패드가 있는데 이건 크게 도움은 안 돼요. 어찌됐건 얘도 주셨고, 그리고 노트북 박스에는 한 두 겹, 세 겹 정도 감아주셨네. 두 겹보단 세 겹이 낫겠죠. 자, 안전하게 도착한 거 확인했고 모델을 확인해 볼게요. LG 울트라 PC 17UD70N-PX56K 그레이 색깔이고 2020년 1월 14일 날 공장에서 만들어졌다. 제조 국가는 중국. 응? 여기 가방이 있어야 될 자리에 가방이 안 들어있다. 원래 없는 모델은 아닌 것 같은데. 요 제품 보증서 들어있고요. 또 제품 들어있고, 요 소모품 박스 들어있고요. 가방이 있어야 될 자리에 가방이 없다는 거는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되겠네요. 자, 소모품 박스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와우, 역시 모니터가 커서 그런지 아답터도 엄청 커요. 이거 거의 벽돌 수준인데? 전원 케이블 있고요.
자, 노트북 제품의 바깥에는 이렇게 부직포 같은 아무튼 이런 걸로 잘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스티로폼이 있는데 이 스티로폼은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제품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아주 두꺼운 스티로폼이 양쪽에 두 군데 딱 꼽혀 있습니다. 제품 보호하기에는 정말 좋다라고 생각됩니다.